문제 67번 문제입니다. 소프트웨어의 문서죠. 문서. 문서화 시키는 거죠. 문서화는 매우 중요합니다. 우리가 이제 프로그램을 짭니다. 그래서 계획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분석을 하죠. 그 다음에 설계라는 걸 하고 프로그램을 짤 때, 그 다음에 이제 구현을 합니다. 코딩을 하죠. 그 다음에 이제 검사를 하고, 이런 순서로 진행을 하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 계획 단계가 있다면 계획하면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문서화 시켜야 되죠. 계획서죠. 계획서. 또 분석서죠. 분석서, 요구 분석서, 뭐 DFD나 DD 같은 걸 그리고 또 설계를 하죠. 뭐 HIPPO라든지 뭐 순서도 가지고 같은 걸. 그리고 코딩을 합니다. 이제 프로그램을 짜죠. 그 다음에 이제 검사 계획서 같은 게 나오죠. 이런 것들을 다 우리는 뭐라고 할 수 있냐면 바로 페이퍼, 문서라고 하는 겁니다. 그죠? 페이퍼, 문서. 자, 이런 문서는 매우 중요합니다. 프로그램만 가지고는 우리가 나중에 확장을 하거나 재사용할 수 있는 상황으로 발전이 될 때 이 코딩 가지고만 할 수는 없어요. 그래서 설계가 어떻게 되었는지, 분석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런 것들을 문서화시킴으로써 우리는 상당히 효과적인 프로그램이 되는 것이죠. 자, 그러면 이 표준화라고 하는 건 뭐냐면 여기 계획서에 나타난 이런 문서들을 누구나 알아볼 수 있게 정해진 룰로, 우리가 공문서라는 게 있어요. 공문들 보면 공문서 양식처럼 어떤 기준, 표준화를 만들어낸 것이죠. 그러니까 표준안이라는 것은 표준이란 말이고 누구나 쉽게 알아볼 수 있도록 약속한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. 그럼 개발자가 얻는 이득은 뭐냐? 알아볼 수 있는 건 당연히 설계나 요구 분석이 용이하고 유지보수가 용이하죠. 이런 문서를 가지고 이제 프로그램에 맨 나중에 유지보수가 된다는 것은 어떤 문제가 발생되었다. 그러면 대체 어디서 문제가 됐느냐? 여기서만 볼 수는 없고 여기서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여기서 볼 수 있고, 그래서 그 분석들을 찾아보는 거죠. 확장성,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새로운 프로그램을 가미시키거나 좀 더 낫게 하려면 우리는 이러한 문서를 가지고 더 확장시킬 수 있고 더 좋을 수 있는 겁니다. 개발 인력이 감소된다? 이 개발 인력이라는 자체는 규모에 따라서, 프로그램 규모나 시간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 것이지 표준화되었다고 해서 감소되는 건 아니죠. 그죠? 늘어난다? 감소된다. 좀 거리가 먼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.